9월 8일, 예, 여기는 최총무님네 하우스에 왔습니다. 예, 아무도 안 계시네요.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자, 지금 나무 상태를 확인하려고 왔습니다. 저번에 영상 촬영했던 것처럼 이제 바닥은 이런 식으로 해놨죠. 예, 그래서 물은 빠지고, 예, 조금 넓게 하지 조금 좁게 했네요. 이게 물바지 이 비닐을 <clears throat> 예, 이 비닐은 재활용한 비닐입니다. 예, 저희가 하우스 지면서 나온 비닐을 갖다가 줬더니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굳이 바닥에 까는 거 새거 깔 필요는 없겠죠. 예, 아주 깨끗하게 잘 해 놓으셨네요. 예, 지금 나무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나무가 잘 자랐는지 확인해 봅시다. 자, 가지 간격은 예, 한 15cm 요 정도 간격입니다. 요 정도 간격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예, 딱 12개, 2m에 12개 달았습니다. 예, 많은 분들은 유튜브에 보시게 되면은 뭐 4m를 땡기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6m까지도 땡기시는 분들도 있고, 뭐 3m를 땡기시라는 분들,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건 본인들이 알아서 하실 건데, 예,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부분에 대해서. 자, 지금 12개 가지를 지금 남겨놨어요. 만약에 4m를 당겼다고 하면 여기까지 나왔겠죠? 예, 여기까지 나왔으면 수치상으로 보면 나무를 하나 덜 심어도 되니까, 예, 육목 가격 한 10,000원에서 15,000원 정도를 아꼈다고. 예, 그래서 굳이, 예, 나무는 틀림없이 여기까지 클 수 있습니다. 크는 건. 예, 그런데 내년에 이제 결과적으로 여기서 내년에 수확을 보시기를 원한다면, 예, 나무는 여기까지 키웠다 치더라도, 예, 저기까지 다 열매를 달 수가 없습니다. 이게 2년에 그렇게 열매를 과다착과 해버리면 나무가, 예, 못 견딥니다. 그래서 틀림없이 내년에 결과지를 본다고 하더라도 요 정도 이상은 볼 수가 없어요. 더 만약에 보게 되면 나무 수세가 떨어지고, 예, 나무가 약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2m만 땡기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내년에 적과를 해가지고 여기에서, 예, 여기를 이렇게 희생화전지 하겠죠? 그리고 여기서 과일을 다 달 수 있어요.
그러면 만약 요만큼을 당겨버리면 여기서는 결과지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여기까지는 달 수가 없으니까 나무가 아무리 좋아도 4m를 전부 다 과일을 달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요만큼은 1년간 놀아야 된다는 결과가 생겨요, 땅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땅을 여기가 900평이면 450평밖에 쓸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농가들 입장에서는 절반을 이제 1년간 묶어야 되는, 예, 1년간 묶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겨버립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만큼을 더 달았다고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계산하기 쉽게 만약에 한 송이에 5,000원씩 팔았다고 가정합시다. 요만큼 달아서. 그러면 여기에서 나무가 요렇게 생기니까 여기에도 달 수 있겠죠. 그러면 전체 땅을 다 쓰는 거예요. 그러면 12개면 5,000원이면 60,000원이에요. 그죠? 나중에 나무 하나를 간벌하더라도, 예, 지금 이 나무 하나를 간벌하고 한다 하더라도 45,000원 이익을 본 겁니다. 한 해에 한 나무에서. 그렇죠? 5,000원씩만 계산한 잡아도, 예, 그런 결과가 나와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나무를 키우기 위해서 이 포도를 농사를 짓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농가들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 예, 이 농사를 짓는 건데, 이론상으로는 뭐 4m까지 당겨도 된다고 하지만, 그러면 최소한 1년에서 2년 동안은 이 땅의 절반밖에 사용할 수 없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2m 간격으로 식재를 하라고, 예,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이제 많은 분들은 2m 간격으로 식재를 하라고 하면, 아, 나무 육묘 팔아먹으려고 그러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 1년에 이거 나무 6m까지도 당길 수 있어요. 여기서 저기까지 당길 수도 있지만, 예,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결과가 저기서 저 끝까지 내년에 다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2m 간격으로 식재를 해서 땅이 놀지 않게, 그래서 농가 소득의 증대를 최대화 시켜주기 위해서 2m 간격으로 하라고 합니다. 예, 지금 이 나무는 포트모를 지금, 예, 포트모를 심어서, 예, 요렇게 키워놓은 거예요. 예, 포트모라고 해서 나쁘지는 않습니다. 예, 포트모도 잘 키우신다면 이렇게 키울 수 있어요. 예, 잘 키웠죠? 예, 그래서 농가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 땅이 어떠냐에 따라서 포트모도 괜찮고, 예, 요건 지금 여기서 여기는 거의 다 포트모네요. 예, 다 포트모예요. 지금 심고 모자라서 포트모로 다시 여기는 심으신 거예요. 근데 잘 키웠네요, 포트모도. 예, 포트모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예, 땅 결과지 잘 만들고, 지금 여기 보실까요? 여기도 1년생인데 올해 키운 건데 지금 뿌리가 여기까지 다 나왔어요. 예, 굉장히 잘 키우셨죠? 예, 땅을 잘 만드셨고 또 제때에 뿌리 발근제나 영양제를 잘 쓰셨고 물 관리를 잘 했습니다. 아주 지금 보시면 도장된 게 없습니다. 예, 도장이 하나도 없어요.